아니 던파 왜 시작했냐면 요새 던파를 많이 하잖아요. 아니 보는데 이걸 보고 땡기는 게 있으면 할까 하고 생-, 한 거거든? 아니 여기 기가 막힌 게 그냥 보기만 해도 웃긴 게 있더라고. <laughs> 뭐임? 아, 요거 보는데 그냥 웃기더라고. 요거 보고 시작했음. 재밌는지는 모르겠어요. 저 컷신이 재밌긴 한데 그것 빼고는 잘 모르겠는데. 시나리오 밀고 있어서 그런가? 뭐 하냐 근데 이터널 리턴. 아니 일주일 전엔 진짜 재밌었는데 아니 갑자기 그 얀 안 하던 짓 해서 그런가? 그 막 사람들 다이어트 빡세게 하면 요요 오는 것 마냥 얀 너무 빡세게 해서 요요 와버렸나? 이터널 리턴에서? 아니 갑자기 왜 재미없지? 아 일주일 전에 겁나 재밌었는데 요요 와버렸어요.
병식씨.
네,
안녕 안녕.
반가워요.
병식씨.
네.
보고 싶어 울었어.
아이 반갑습니다. 저도 보고 싶었어요. <clears throat> 아, 아, 아. <clears throat> 자! 잘 쓰겠습니다. 근데 뭐하지? 캐릭터를? 아, 하고 싶은 게 없네. 원래는 시셀라도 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힘내주세요.
병식씨.
네. 아니, 곰 왜 이렇게 못 잡어?
셀로 킬당 오천 원 도전.
아, 해봐야지요. 혹시 오늘 내내 지속인가요? 농담입니다. 그럼 그냥 바로, 바로 도전. 뭐 첫 판에 하나, 두 번째 판에 하나 똑같으니까.
세 판까지 합산.
아, 세 판까지 바로 갑시다. 바로 이번 판부터 세 판. 아니 왜 이렇게 많어 사람이 연못에. 탭 없겠네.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쪽으로 가서 여기까지 가고 싶었는데 조금 늦겠는걸?
어라? 바닥이 미끄러워요.
많이 늦겠는걸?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아니 쿨감 삼십오 퍼센트인데 왜 이렇게, 야 어떻게 이러냐?
이쪽이에요.
야, 아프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무지성으로 했나 보다.
아파요.
그리고 좀 실수했음.
이제 그만할래.
강화 평타를 쳐야 되는데 강화 안 된 상태로 평타 쳐가지고. 아니, 잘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못해서 진 거지.
이제 제가 고통을 줄 차례예요.
설마?
이쪽이에요.
깜짝아.
윌슨. 여왕의 식탁을 보여드릴게요.
나 얘 몰라.
여왕의 식탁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스킬이 되는 건지 몰라 나 쟤.
차가운 고통을 혼내주세요.
뭐 <laughs> 어떻게 싸워야 되는 거야 쟤 상대로. 스왑해야 되나? 이거 생사부 쓴 다음에 풍마수리검 써야 되나요?
이쪽이에요.
그걸 모르겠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윌슨. 조심, 윌슨. 아, 편한 세상이군요.
뭐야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스킬을 모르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이겼네?
건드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왜 이김?
조용히.
이렇게 하고도 이기네? 뭔 소리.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할 거 다 했구만. 억까 자제요.
윌슨. 이쪽이에요.
저주 임마.
혼내주세요.
니나 아파. 어, 니나 죽어.
피할 수 있습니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죽어 니나.
이쪽이에요. 윌슨.
톡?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냥 개센데? 뭐지 이거? <laughs> 생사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바바라니?
이쪽이에요. 혼내주세요. 이게 진정한
아니!
사망했습니다.
뭔데?
아파요.
더블유 쓰기 전에 죽어버렸네?
이제 그만할래.
극한까지 짠 다음에 쓸라 했는데 D, D 누른 다음에. 시셀라 이거 거리 조절만 내가 좀 익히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데미지가 <laughs> 뭔가 이상하다. 생사부 자리 괜찮네요. 아, 아, 나 또, 아, 셀라 기본부터 안 됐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어라?
윌슨,
아씨, 아, 야나 좀 비키지. 펠릭스 끊고 싶었는데.
계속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겠어요.
아, 왜, 왜 이렇게 헷갈리게 생겼니? <laughs> 왜 생사부가 뜨나 했네. 생사부 아니구나. <laughs> 전결이구나.
이제 제가 고통을 줄 차례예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쪽이에요.
깜짝아.
이 근처는 조용하네요.
왜 이렇게 세냐?
윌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쪽이에요.
어이, 나 깜! 아이, 안녕히 계세요. 아이, 저거 왜 이렇게 세? 뭐지?
아, 이제 그만해도 되나요?
뭐 맞았다고 이렇게 아프냐? 셀라 몸이 약한 건가?
병식씨.
네.
이 길 수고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도 어떻게 이 킬 해버렸네요.
이쪽이에요. 많이 아팠지?
하향되기 전에는
아플 거야.
왜 이렇게 세니?
살려주실 수 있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이제 그만해도 되나요?
근데 내가 잘못했다. 가드 줄 거 주더라도 딜 교환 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웃어두셈. 증명할 거야, 셀라로. 아니, 재밌는데? 아, 물론 계속 죽기만 하니까 좀 재미가 떨어질라 하는데 이거 잘 다루게 됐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야, 뭐야 이거. 번화가 시작하자. 번화가에 <laughs> 뭔가 이상하다. 번화가 다 죽자는 거지? 쫄리면 빼야지. 일곱 명 정도면 괜찮아요. 시셀라 별로 번화가에서 먹을 거 없어가지고 몇 개만 쓱싹하고 튀면 됨. 노래 빨리 꺼. 집중해야 돼. 초반 십 초에 모든 걸 걸어야 한다. 아, 얘가 더 좋은데 자리가? 이 자리가 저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저게 맛있거든요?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아, 여기 있다. Good. 몰라, 아무나 끌려라. 이게 내가 끌리네?
멀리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어서.
시셀라 이 이를 쓴 다음에 그쪽 방향으로 무빙 치면은 내가 맞아가지고.
음,
착한 셀라인 셈 치죠 뭐. 어.
이쪽이에요.
<laughs>
놀이기구를 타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여기서 조금 쉬다 갈까요? 이쪽이에요.
아니 되겠니?
많이 아플 것 같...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윌슨, 보호해주실 수 있나요? 않아서 들어주지 않으시는 걸까요?
아이 뭐야 이거는. 사드론 루크야 뭐야.
지금 적당한 나뭇가지가 있나요?
음, 임자 있었네. 날먹 해볼까 했는데.
저, 이 근처는 조용하네요. 이쪽이에요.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지켜주세요.
아 뭐야 다른 루크네?
설명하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나 방금 걔가 어떻게 이렇게 템이 빨리 떴나 했는데 다른 애구나. <laughs> 시셀라의 특장점, 스탯템은 별로 신경 안 써도 된다. 스탯가 별로 안 달기 때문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학교.
했습니다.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얘는 뭔데 여기서 두들기고 있어. 안 나가고. 나가.
열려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클로에.
열려주세요. 활을 쏘는 건 티비에서나 보여주세요. 보호해주실 수 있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는 심신미약 상태니까 빗나가도 인정.
놀이기구를 느낌이지 않을까요?
대량의 점수 실점으로 인해
고통은 한순간이겠 고통을 조금 피할 수 있을까요? 이쪽이에요. 혼내주세요.
따끔.
혼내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윌슨, 윌슨.
화이팅 아무나. 한국 갈까?
멀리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어서 좋아요.
루크랑 싸우죠? 곰이
혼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오는 시간이기도 하고 이미 먹혔을 수도 있지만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잠깐 실례할게요.
이게 안 땡겨지네. 과거 그 셀라였으면 이거 무조건 땡겼는데.
윌슨, 이쪽이에요. 윌슨,
아이, 아이 뭐야 이거.
혼내주세요.
곰이 왜 이렇게 세.
혼내주세요.
이쪽이에요. 윌슨, 윌슨이 필요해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혼내주세요. 윌슨, 이쪽이에요.
야, 사람보다 빡세다 너가. 아이씨, 왜 이렇게 세니?
이쪽이에요. 윌슨.
타이밍 그지 같네.
아, 목숨이 쇠냄새 같은 거예요.
그럼 이만.
코가 울렁거리네요.
이게 맞아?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건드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엄마! 에피를 봐야지. 애가 죽었다고. <laughs> 무슨 스왑이냐. 귀찮다 스왑하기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대로 살자. 아니, 뭐 기본도 못하는데 무슨 스왑을 하겠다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야, <laughs> 자리 억까 상당하네. 죽을 뻔했네 그냥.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써야 되나? 써야 되나?
이게 진정한 자유의 힘을 사람이 좋아요.
써야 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이게 날먹이지. 맛있다. 야, 근데 저, 저, 저기 좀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안해.
윌슨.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맛있는 게 많을 텐데.
그래도 챙길 건 챙겨야죠.
미갑, 스카디.
하지만 안식은 윌슨.
아이, 몰라.
마음이 무겁지만 그래도 챙...
<laughs> 따꼼.
윌슨.
미갑은 필요 없을 것 같은걸?
혼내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혼내주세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laughs> 지금이니? 그냥 궁 써버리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최종 생존자가 한 명 남았습니다.
윌슨,
아!
혼내주세요.
이건 좀.
이쪽이에요. 윌슨이 필요해요. 윌슨,
이것도 좀.
이쪽이에요.
아니, 내가, 내가 되게 유리한 상황인데 생각보다 쉽지 않네, 저거.
잠깐 실례할게요.
저 개구장이 잡는 거. 내가 되게 유리하거든, 이 상성에 있어서.
화살을 맞추면 죠. 아픔이 가시지는 않겠죠.
캐시와 루크. 아, 그래, 루크 안 잡은 게 오히려 좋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깜짝아, 씨.
윌슨, 이게 진정한 자유예요. 윌슨이 필요해요.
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말로 이쪽이에요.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윌슨, 윌슨, 해주세요. 미안, 미안해.
미안해. 왜 이렇게 세니? 아이, 피업 저 치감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지금 영원할 거예요.
치감 어디 없나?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윌슨이 필요해요. 윌슨,
톡.
윌슨. 저는 당기는 것도 힘들 것 같아요.
안 맞으면 되잖아.
윌슨, 윌슨, 혼내주세요.
안 맞고 이기면 되잖아. 그럼 피업 못하니까.
설정됩니다.
혼내주세요. 윌슨, 혼내주세요. 윌슨,
비겁하네? 그거 반칙임.
윌슨, 지켜주세요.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윌슨,
으,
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살아남는 게 강.
아이 재밌냐 왜 이렇게 시셀라. <laughs> 그래 뭐 이길만 했지 템 이 정도면. 어, 사십이 점. 어, 좋았다. <laughs> 아니 유튜브 댓글 보면은 그런 거 있더라. 이거 마지막 영상이 댐 접어요 템 뿌립니다 이거잖아. <laughs> 하도 안 올라오니까 사람들이 진짜 접었나요? <laughs> 아이 뭐 얼마나 굶었다고 그래. 사 일밖에 안 굶었구만.